이 신발이 한 시대를 풍미하고 한 도시의 위상을 높일 수 있었다고 하니 부산신발 그 가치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는 제이의 도약을 꿈꾸며 새롭게 변모하고 있는 부산신발, 국내 브랜드를 넘어 세계를 향해 달리고 있는 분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곳은 부산의 한 중소기업입니다. 얼마 전 이곳에 아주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제 신발 디자인 전문 회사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디자인 품목이 있지만 저희들은 이제 신발만 특화해 가지고 디자인 아웃소싱을 해주는 곳입니다.
김규덕 대표가 신발 디자인 회사를 차리게 된 데에는 어린 시절 신발에 대한 특별한 애정이 한몫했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 신발을 이렇게 새 신발을 신고 싶은 그런 심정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신으려면 부모님이 그때 어려우니까 새 신발을 잘 안 사주는데, 어, 애정을 넘어서 집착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집착이 이제 제가 좋아하는 또는 잘하는 역할로 바뀐 게 이제 신발 디자인이 된 거죠.
한 소년의 신발에 대한 집착은 세월이 흘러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얼마 전 그는 지역 중소기업 최초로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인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뭐 좀 막연하긴 하지만 이제 도전을 한 거죠. 아, 우리가 이런 정도의 신발은, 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몸소 실천하고, 사실 제가 영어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힘들게 번역을 보내서 제가 의도한 내용들을 영문으로 해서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 아, 그런 간절함이 이제 외국 사람들 보는 관점에서도, 어, 좀 드러나지 않았나. 뭐 그렇게 큰 기업은 아니지만 이런 내용에 대한 그 행운을 안게 되는 좋은 성과를 얻게 됐습니다.
기능성 디자인, 친환경적인 면까지 고려해 만든 이번 수상작은 그동안 꾸준히 신발만을 보고 달려온 노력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디자인하고, 어, 개발해서 만든 신발들을 직접 이제 착화도 해보고, 또 다른 브랜드에서 좋은 제품이 나온 거에 대해서 또 자기 경험도 해보고, 그러면서 우리가 좀 더 기술적인 거라든지 기능적인 거 또는 디자인 측면에서 뭐 트렌드를 반영해야 되는 부분들을 좀 더 고민하고, 거기에서 이제 아이디어를 찾아내고 디자인 작업을 하는 게 저희들의 역할이죠.
다년간의 끊임없는 실험과 연구를 통해 신발과 관련된 특허를 얻게 되면서 침체된 부산의 신발 산업도 다시금 재도약할 수 있는 결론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신발 부분은 어, 부산이 인프라가 충분히 구축되어 있고 어, 제조기업뿐만 아니라 여러 기타 부품 회사에서도 노하우가 엄청 갖춰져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어, 제조기술에 대한 트렌드라든지 또 다른 뭐 여러 가지 환경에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분명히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조금 느리고 더디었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반드시 희망은 있다고 말하는 김규덕 대표. 어쩌면 이들의 도전이 부산 신발 산업이 다시 성장할 수 있는 희망의 빛이 되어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